김성완의 행간, 시사평론가 김성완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우리가 굉장히 앞에 충격적인 내용을 전해드렸는데 이걸 들으시면서 안성의 그 버스를 타고 출퇴근을 하는 분이 문자를 주셨어요.
아, 그러게요. 저도 뉴스 봤습니다.
예, 제가 번호는 지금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 저 매일 출퇴근용으로 그 버스를 종점부터 종점까지 타는데 소름이 끼치네요 하시면서 예, 청취자가 문자를 주셨습니다.
불안하죠.
아, 예, 그렇죠.
그 버스 승객 입장에서는 다.
그리고 이런 일부 잘못된 버스 기사의 행동 때문에 그 많은 또 선량한 버스 기사들이 도매급으로 취급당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좀 들고요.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철저하게 진상규명이 돼야겠습니다.
네.
행간 들어가 보죠.
아, 요즘 다음 카카오톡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감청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예.
이런 가운데 카톡 법률 대리인인 구태원 변호사가 올린 글이 인터넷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예, 예.
이 카톡 변호사의 항변, 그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구태원 변호사는 저희 프로그램에서도 인터뷰를 한 적이 있어요.
네.
우선 어떤 글을 쓴 건지 내용부터 좀 소개해 주시죠.
페이스북에 올린 글인데요. 글 제목이 카카오톡을 위한 변론 이겁니다.
예.
내용을 좀 정리를 해드리면 뭘 사과해야 하는 건지, 판사가 발부한 영장을 거부해서 공무집행 방해를 하라는 건지, 자신의 집에 영장 집행이 와도 거부할 용기가 없는 중생들이면서 나약한 인터넷 사업자에게 돌을 던지는 비겁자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예, 예.
논의의 핵심이 아닌 곳에 정신이 팔려있는 동안 덕을 보는 세력이 있다네. 이런 이제 글 내용인데요.
예.
이 글이 올라가자마자 아무래도 글 내용 들으셨으면 아시겠지만 큰 논란을 일으켰고요. 그 후에 글을 삭제하고 사과문을 올렸는데요.
예.
최근 진행되는 사이버 모니터링 사태에 대해 개인적인 소회를 사사로이 밝힌 글일 뿐이다. 본의 아니게 심려를 끼쳐드리게 돼서 정중히 사과드린다. 이건 회사 공식적인 입장하고는 상관이 없다. 이런 이제 글을 올렸습니다.
예, 개인적인 입장이다.
네.
그러니까 카톡 측 변호인으로서 지금 이 사태에서 카톡도 사실은 피해자인데, 왜냐하면 압수수색 영장이 나와서 영장대로 가져가는 걸 준 것뿐인데 왜 우리만 가지고 이러느냐?
네네, 맞습니다.
사실은 좀 하소연할 법도 해요, 상황은.
왜 나만 갖고 그래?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맞아요. 조금 표현이 과격해서 그렇지 아주 현실적인 얘기로 들립니다.
예.
왜냐하면 IT 기업 자체가 그렇게 힘이 강한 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그동안에 이제 권력의 어떤 외풍을 굉장히 많이 타기도 했었고요. 포털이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뭐 포털 이제 편집권 놓고도 뭐 실강의가 있었고.
아, 예, 맞아요. 예, 이명박 정부 때부터 굉장히 그게 심했기 때문에 법원에서 압수수색 영장을 받았다고 검찰이 갖고 오면 그걸 우리가 어떻게 거부할 수 있겠냐.
그렇죠. 예.
아주 현실적인 문제이기도 하고, 만약에 그 압수수색 영장을 우리가 못 받겠다 이렇게 거부를 했다면 미운 털이 박히지 않겠느냐.
내지는 그냥 수갑 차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회사 관계자가.
네, 그렇죠. 이제 그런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예, 예, 예.
또 물론 이번 논란을 카카오톡이 먼저 시작한 것도 아니잖아요, 솔직히.
<laughs> 그렇죠.
대통령의 사라진 7시간 때문에 일본 산케이 신문에 보도하고 그다음에 대통령이 굉장히 불쾌하다, 이거 명예훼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검찰이 사이버 공간을 감시하겠다 이렇게 나서면서 이제 문제가 터진 거 아니겠어요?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본다면 카톡 입장에서는 많이 억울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런데 저는 카톡이 단순히 피해자이기만 한 건 아닌 것 같다. 이번 논란은 오히려 키운 측면도 있다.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최초의 발단의 피해자인 건 맞는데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다.
네. 네, 맞습니다.
무슨 말씀이실까요?
이 세 가지 측면에서 구 변호사 변론이 좀 유감스럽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첫째.
대중들의 심리를 좀 잘못 파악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사실 이번에 검찰이 이 사이버 공간을 감시하겠다는 발표를 한 것 그 자체만을 가지고 이 사이버 망명을 떠나는 이런 사태가 벌어진 건 아닌 거거든요.
어허.
그동안의 전사가 있잖아요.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 아는데 많이 올라가면 박정희 정권 시절에 막걸리집에서 대통령 욕만 한 걸 가지고도 감옥 가던 시절이 있었어요.
네, 있었죠. 그렇죠.
그리고 국정원이 맘만 먹으면 도감청 다 했잖아요.
했죠.
엑스파일 사건 아주 유명했고요.
예, 예.
그다음에 심지어 댓글까지 국정원이 다는 이런 세상에 검찰이 사이버 공간을 우리가 감시하겠다 이렇게 나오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예.
굉장히 불안해하겠죠.
불안하죠. 불안하죠. 예.
근데 그거를 카톡은 그런 불안한 대중적인 심리를 잘 읽어가지고 대처하기보다는 기술적인 문제로만 이해시키려 했다는 거죠. 실시간 감시는 기술적으로 불가능하다. 서버 저장 기간이 짧아서 괜찮다. 이런 식으로 대응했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대응이 대중들의 심리를 좀 잘 못 파악하고 서툴게 대응한 게 있다.
예.
이 점을 지적해 주신 거예요.
맞습니다. 보다 적극적으로 대응했어야 된다고 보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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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 겁니다.
예, 예.
뭐라든지 이렇게 좀.
그렇죠.
예.
예.
두 번째 유감은 뭔가요?
이 카톡이 솔직하지 못한 태도가 사태를 키웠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건 무슨 말씀이세요?
그동안에 사실은 실시간 감시 못하고 우리 시스템상으로는 감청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예, 예.
근데 나중에 보니까 1년 반 동안 감청영장 받아가지고 자료 제출해 줬다. 이거 나오고 147건이라는 거고요.
예.
압수수색은 4,800건이 넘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감청이라는 말을 놓고 지금 해석들이 좀 엇갈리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요, 지나친 형식 논리, 말장난에 불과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예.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통신 감청이라는 것은 실시간으로 이루어져야 하잖아요.
예.
말이라는 건 한번 내뱉으면 그 말이 그냥 허공으로 사라지고 없잖아요.
사라지니까.
그런데 카톡 대화는 다 기록이 남잖아요, 서버에.
예, 예.
그게 5초 뒤에 감청을 하든 아니면 1시간 뒤에 그걸 나중에 보든 이게 무슨 의미가 있죠? 실시간으로 기록된 거랑 똑같은 의미잖아요.
아. 실시간 감청과 다를 바가 없다.
네, 맞습니다. 나중에 와서 압수수색 영장 받아서 그냥 훅 다 긁어가면 그 사람이 무슨 대화 나눴는지 다 알 수 있는데 그게 왜 감청이 안 되는 겁니까?
네, 예.
실질적인 내용은 감청을 한 거랑 똑같은 효과가 나타나는데.
그러니까 카톡 측에서는 인터넷처럼 막 이걸 후집고 다니면서 모니터링은 못하는 거다. 따라서 감청은 아니다. 이제 이런 주장이었는데.
그건 형식 논리일 뿐이라는 거죠.
아하.
법적으로는 많은 얘기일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감청한 거랑 똑같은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요. 세 번째 유감은요?
이 프라이버시 보호에 좀 무감한 측면 때문에 더 논란을 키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무슨 말씀이세요?
이 구글이나 트위터나 외국 기업들은 압수수색 영장이든 아니면 사법기관에서 뭔가 협조 요청이 오면 제한된 범위 내에서 그 자료를 제한된 범위 내에서 제공을 하는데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은 카카오톡은 우린 다 넘겨줬다 검찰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검찰은 또 심지어 카카오톡에서 사적인 대화 내용 다 빼고 줬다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있거든요.
어허.
그러니까 어느 쪽에 말이 맞든 공방이 있든 간에 자료 내용을 다 넘겨준 건 사실이라는 거예요.
통째로 넘겨줬어도 문제고 사적 내용만 내용을 걸러내고 그러니까 들여다보고 줬어도 문제.
줬어도 문제라는 거죠.
자, 그러면요. 도대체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카톡 입장에서도 상당히 난감하거든요.
카톡이 만약에 글로벌 기업이 돼야 한다. 또 더 추가적인 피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는 헌법재판소로 가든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걸 막아야 한다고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한다고 봅니다.
예. 예. 이 상황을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된다라는 말씀 행간에서 짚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김성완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